오늘은 한강님의 시집 서랍에 저녁을 넣어두었다 중에서 마음에 드는 시, 마음을 울리는 시 몇 편 골라서 낭독해 보겠습니다. 조용한 날들. 아프다가 담 밑에서 하얀 돌을 보았다. 오래 때가 묻은 손가락 두 마디만한 아직 다 둥그러지지 않은 돌. 좋겠다, 너는 생명이 없어서. 아무리 들여다봐도 마주보는 눈이 없다. 어둑어둑 피 흘린 해가 내 환한 언저리를 에워싸고 나는 손을 뻗지 않았다. 무엇에게도. 아프다가 돌아오다가 지워지는 길 위에 쪼그려 앉았다가 손을 뻗지 않았다. 어두워지기 전에. 어두워지기 전에 그 말을 들었다. 어두워질 거라고. 더 어두워질 거라고. 지옥처럼 바싹 마른 눈두덩을 너는 그림자로도 문지르지 않고 내 눈을 건너다 봤다. 내 눈 역시 바싹 마른 지옥인 것처럼. 어두워질 거라고, 더 어두워질 거라고 두려웠다. 두렵지 않았다. 해부극장. 한 해골이 비스듬히 비석에 기대어 서서 비석 위에 놓인 다른 해골의 이마에 손을 얹고 있다. 섬세한 잔뼈들로 이루어진 손, 그토록 조심스럽게 가지런히 펼쳐진 손, 안구가 뚫린 텅 빈 두 눈이 안구가 뚫린 텅 빈 두 눈을 들여다본다. 우린 마주볼 눈이 없는 걸. 괜찮아. 이렇게 좀 더 있자.
해부극장 이. 나에게 혀와 입술이 있다. 그걸 견디기 어려울 때가 있다. 견딜 수 없다, 내가. 안녕 이라고 말하고 어떻게 생각하세요? 라고 말하고 정말이에요 라고 대답할 때 구불구불인 휘어진 혀가 내 입천장에 매끄러운 이의 뒷면에 닿을 때, 닿았다 떨어질 때. 그러니까 내 말은 안녕. 어떻게 생각하세요? 진심이야. 후회하고 있어. 이제는 아무것도 믿고 있지 않아. 나에게 심장이 있다. 통증을 모르는 차가운 머리카락과 손톱들이 있다. 그걸 견디기 어려울 때가 있다. 나에게 붉은 것이 있다라고 견디며 말한다. 일 초마다 오므렸다 활짝 펼쳐지는 것. 일 초마다 한 주먹씩 더운 피를 뽑아내는 것이 있다. 수년 전 접질렀던 발목에 새로 염증이 생겨 걸음마다 조용히 불탈 때가 있다. 그보다 오래전 교통사고로 다친 무릎이 마루장처럼 삐걱일 때가 있다. 그보다 더 오래전 으스러졌던 손목이, 손가락 관절들이 다정하게 고통에 찬 말을 걸어온다. 그러나 늦은 봄 어느 오후 검푸른 렌트겐 사진에 담겨있는 나는 그리 키가 크지 않은 해골. 살갗이 없으니 물론 여유없고 역삼각형의 골반 안쪽은 텅 비어있다. 엉치뼈 위에 디스크 하나가 초승달처럼 곱게 조금 달아있다. 썩지 않을 영원히 멈춰있는 섬세한 잔뼈들. 뻥 뚫린 비강과 동공이 곰곰이 내 얼굴을 마주본다. 혀도 입술도 없이 어떤 붉은 것, 더운 것도 없이.
몸속에 맑게 고였던 것들이 뙤약볕에 마르는 날이 간다. 끈적끈적한 것, 비통한 것까지 함께 바싹 말라 가벼워지는 날. 겨우 따뜻한 내 육체를 메스로 가른다 해도 꿈틀거리는 무엇도 들여다볼 수 없을, 다만 해가 있는 쪽을 향해 눈을 잠그고 주황색 허공에 생명, 생명이라고 써야 하는 날. 혀가 없는 말이어서 지워지지도 않을 그 말을.